네, 오늘은 디모데전서 삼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십팔 쪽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어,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예, 이 사람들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집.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한 아내 남편이 되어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세 가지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교회의 얼굴이고 또 하늘나라 백성의 대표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공인이 된다, 뭐 연예계뿐만 아니고 스포츠 또 어, 뭐 정부 기관에도 어, 공적인 어, 직무를 감당하는 사람이 요즘 엄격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엄격한지 지나온 삼십 년, 사십 년 뒤도 다 캐고, 그리고 아빠 찬스를 썼어 애가 잘 됐는지, 어, 뭐 애가 잘 되면 좋은 일인데도 옛날에는 뭐 떵떵거리고 현수막 걸 일인데 의사가 되고, 어, 근데 요즘은 기준이요, 도덕적으로, 어, 공정이라고 하는 잣대를 대가지고 공정했냐, 애가 그래 아빠 찬스를 써서 의대 간 게 잘, 잘 된 거냐, 그러면 요렇게까지 엄격히 룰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그거의 공정의 상식으로 어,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어, 자기가 물러나든지 아니면 막 여론이 들쑤셔가지고 물러나게 하든지 그렇게 하죠. 심지어 연예계 또는 스포츠계 종사자들이 술 한 번 딱 먹은 가지고 영원히 그 직종에서 퇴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때로는 뭐 구타로, 때로는 해외 도박으로 한 번, 뭐 두 번이든 뭐 예외가 없어요. 한 들키면 그냥 가차없이, 에, 요즘은 퇴출입니다. 퇴출. 예전하고 좀 다르죠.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교회 성도도, 어, 사실은 굉장히 엄격한 하늘 규정을, 어, 교회 룰을, 어, 적용받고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아셨, 아셨는지요? 어, 요즘 교회가 이 교회에서 룰 적용받다가 조금 문제가 생기면 다른 교회 가버리면 또 다른 교회는 그것도 모르고 뭐 다 받아주기 때문에 조금, 어, 뭐 성실하다 보이면 다 그냥, 예, 헌금 좀 내면 다 받아주니까 이게 도덕적 룰을 적용을 잘 안 받아서 이게 굉장히 문제가 심각합니다. 사실은 오늘 본문에는 예, 그래서 감독이든 여자 집사든 남자 집사든 테스트를 해봐라 그래요. 시험을 해봐라 그럽니다.
시험을 해서 어떤 기준에 부합한 사람을 어, 직분을 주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특별히 감독, 감독은 요즘으로 치면 거의 장로급 또 목사급에 해당하는 분들인데, 이런 분들은 어, 심지어 책망할 것이 없어야 된다. 여러분, 책망할 것이 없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인데, 어, 사람이 책망할 것이 없다면 거의 완벽한 수준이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어, 이 장로와 또 목사는 굉장한 영적인 또 윤리적인 도덕적인 어, 기준을 잣대가 적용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창조 섭리대로 한 아내의 남편이 되라고 그랬는데, 로마 가톨릭은 또 신부들은 어, 장가도 안 가게 만들어놨죠. 기독교 정신은 결혼을 해봐야 얼마나 이게 감정적으로 살면 안 되는지 의지로, 의지를 발동하고 또 책임감 있는 삶을 한번 살아봐야 에, 위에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또 나그네도 잘 대접할 줄 알아야 되고, 특별히 가르치기를 잘하며, 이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 뭐 지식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영적인 지혜와 또 리더십의 본을 가지고 가르치는 거죠. 거기에다가 세상적인 기준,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도 있었나 봐요 옛날에는. 뭐 그랬지 않겠습니까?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으니까 남자는 존대함을 받고 여자는 비천한 상대로 함부로 대해도 되고, 이천 년 전에 그랬으니까 어, 기독교는 안 된다 이게요. 예, 교회 대표로는 그래서 여자를 함부로 홀대하고 그런 사람은 감독 직분도 안 좋습니다. 거기다가 오직 관용하여 다투지 않고 돈도 사랑하지 않고, 어, 마지막으로 집을 잘 다스려서 모든 어, 자녀들이 공손함으로 어, 복종하게 만든, <coughs> 그렇게 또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오 절에 보면 괄호로 해가지고 조금 더 상세하게 이야기를 적어놨어요. 어, 자기 집도 못 다스리는데 하나님의 교회를 잘 돌보겠는가? 그렇게 교회 얼굴, 하나님 나라의 대표다운 그런 모습을 갖출 때 에, 이렇게 직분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어, 굉장히 엄격하죠. 그 집사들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어, 집사 직분을 과연 이게 받겠나 싶습니다. 우리는 보통 지금 모든 교회들마다 거의 이제 권사, 어, 그냥, 그냥 집사는 그냥 다 주고, 어, 장로까지 또 목사까지, 목사들도 요즘은 쉽게 안수를 주는 구조가 많이 돼 있어요. 우리 통합적 교회는 한 칠 년을 그저 공부하고 버티고 이겨내야 에, 목사를 주는데 제일 오래입니다. 근데 이제 쉽게 이 년 만에 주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 여러분, 이래 쉽게 줘갖고 될 상황이 아니죠. 이 성경대로 할 것 같으면 굉장히 엄격합니다. <clears throat> 왜 그러냐? 딱 한 가지 이유는 교회는 이 땅에 세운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하늘나라의 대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교회 얼굴입니다. 얼굴. 이 직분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막 싸우고 돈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고 또 심지어 앞에 약간 요 다 표현되어 있는 감정에 사로잡혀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면 예수님 드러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뭐 요즘 청년들도 굉장히 엄격하게 제가 이렇게 좀 하는 편인데, 하물며 집사 이상 직분을 받은 분들은 내가 교회 얼굴이다 생각하고 하늘나라의 대표다 생각하고 정말로 자신을 잘 빚어야 됩니다. 다듬어야 됩니다. 꼭 기억하고 우리 뭐 그렇게 직분자다운 그런 모습을 잘 갖추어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그래서 직분자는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칠 절에 보면 감독은 외인들에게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된다. 그래야 비방을 받지 않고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게 된다. 이랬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 선한 증거가 있다. 이 말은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어, 장로 또 목사쯤 되는데 새벽 기도도 못 나오고 어, 이 무슨 증거가 있어야지. 목사가 새벽을 못 깨우고 맨날 잠이나 자고 와, 피곤하다 하고 이래갖고는 힘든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의 어떤 맛도 모르는 분이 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팔 절에 보면 집사님들도 여러 가지 일구이언도 하지 않고 더러운 이득도 탐하지 않고, 구 절에 보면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된다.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집사님들도 마음에 선한 양심이 있고 어, 믿음의 비밀 한 개쯤은 있어야지, 간증거리가 하나 있어야지. 예, 그런 영적인 체험도 없이 교, 교사가 되고 또는 교회 봉사를 하고 아무리 허드렛 일을 한다 할지라도 교회 허드렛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하는 것은 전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거죠. 그러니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저 주일 한번 와가지고 교회 자기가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행세해가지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영적인 세계에서도 어떤 비밀이 있는 사람, 인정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이 어, 이 직분을 맡는다. 다른 말로 하면 아, 이분들의 얼굴만 봐도 예수 믿고 싶고 교회 다니고 싶은 그런 모습을 갖춰라 이 말입니다. 본이 되어야 되는 거죠. 본이. 오늘 본문은 전체적으로 다 하나님이 직분자를 세우는 기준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 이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사람을 마음대로 세우다 보니 교회가 자꾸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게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직분에, 직분을 받기 전에 이런 기준에 부합한 사람이 세워지고 또 앞으로도 이 기준에 합당한 사람들이 많이 우리 교회에 와서 교회 일꾼이 들어와서 교회를 아름답고 영광스럽게 세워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교회는 예수님이 계실 때 비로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가 됩니다. 아, 여러분, 어, 교회에 예수님이 빠졌다. 음, 이거는 뭐 언제든지 에, 예전에도 말씀 자꾸 드리지만 서구 유럽의 교회처럼 무슬림 회당이나 술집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은 어, 하나님의 집이라 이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가 누굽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기둥, 교회의 중심 허리를 받치는 것과 같이 교회 중심을 잡아주는 분이 예수님이고, 터, 바닥이, 교회의 바닥이 에, 받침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빠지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 예수님은 오늘 뒤에 끝에 쭉 소개하고 있는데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고 천사들에게 보이고 만국에 전파되시고 세상 사람들이 믿음 바 되시고 결국은 영광 가운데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오른편에 계신 분인데, 이분이 교회의 얼굴이고 진짜 얼굴이고 이분이 교회에 계셔야 하나님의 집이 된다, 이 말입니다. 바울이 지금 디모데전서를 쓰는 이유는 <clears throat> 에베소 교회에 바울이 가면 좋은데 못 갈 경우에, 지체해서 못 갈 경우에 에베소 교회를 하나님의 교회로 디모데 목사님이 잘 만드실 수 있도록 하나하나 직분을, 직분자를 세울 때도 오늘 삼 장에는 요렇게 하세요, 요렇게 하세요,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디모데 목사님, 아무리 사람 많아도 직분자 세워도 이런 기준 세워도 이 삼 장 끝에 이분을, 이분을 세워야 됩니다. 이분을. 이분이 교회 기둥이고 터로 자리 잡게 해야 그 교회가 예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교회가 된다. 이 말을 지금 아주 힘을 실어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행복한 교회는 <clears throat> 예수님이 가장 중심에 계시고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는 성도들이 모여 예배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교회가 이 예배당이 되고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그렇게 예배드리고 삶의 자리에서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실 때 그곳은 여러분 여기만이 하나님의 집이 아니고 거기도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교회에서나 바깥에서나 하나님의 집을 많이 세워 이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구원의 방주 잘 만들어내서 오고 오는 세대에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수많은 영혼을 건져내는 복된 성도, 복된 가정, 복된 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